안녕하세요 여러분, 빡뚜티비입니다. 오늘 제가 할 컨텐츠는 여러분 이제 방학이잖아요. 자, 아빠! 어디 있어?
야, 아빠 안 나오게 해.
자, 그리고 기태야! 안녕해줘. 기태야. 여러분, 얘가 좀 이상해요. 네. 자, 그때 계곡에 갔던 꽃게 있잖아요. 그때 집도 만들어줬는데 집을 만들어줬어요. 근데 그 꽃게가 죽었어요. 그래서 제가 버렸어요. 그래서 없어요, 개꽃이. 자, 일단 이런 속보를 알리기 위해 켰습니다. 네. 자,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자, 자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